마나자네? 마나자네부터 할게요. 마나자네 B 아니야? C, C, C도도 되겠는데 이번에 좀 구린데.
C인 같은데? 아, 이 전투 다 길어가지고 마나자네처럼 이런 마나자네 약간 조루자네야 조루자네.
어. 아, 마나자네인데 모르가나 좀, 좀 괜찮겠네. 모르가나나 그나마 신드라도 나쁘진 않고.
근데 모르가나 좀 지금 구려서.
잠깐, 그러니까 이게 기준점을 좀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거 조루자네야. 이거 나오면 잘 안 먹어.
아, 그래, 마나자네 C인 것 같다. 마나자네. 처음에 이거 빨리 쓰다 별로 이득 보기 힘들어요. 자, 마나자네 C tier. 그다음 삼위일체. 삼위일체 그래도 A, A, A급은 되나? B T, B급인 것 같은 삼위일체 이번에.
삼일체 약간 구린 듯?
어, 삼일체 약간 구린 듯요.
<laughs>
네. 모르가네 픽률 높은 이유 있냐고요? 그거 말고 할 게 없어요, 사코덱. 그래서 높은 것 같아.
나 망했을 때 그거밖에 못해. 그걸로 순방 노리는 거밖에 못해요 게임을.
야, 이번에 선체 좀 좋지 않냐? 나 선체 여기 둘래. A 둘래.
나 선체 A야 선체.
어.
아, 가고일이 사기라 선체도 사기야.
어, 가고일 선체 강심 이게 삼신기 아니냐? 진짜 완전 삼신기 제대로 둘 거면?
<laughs> 어, 그냥 워머그보다 선체가 더 좋아요.
가고일 선체 강심, 아, 아니 가고일 선체 강심 주면 탐켄치 안 뒤지던데 이거?
그러니까 이게 워머그 상위원이야. 그냥 많이 좋아 선체가.
아니 원탱 쓸 때 좋아. 애니 줘도 좋고 심지어 살루스도 괜찮아. 선체는 공속도 달려있어가지고. 거울 거울 좀 이번에 괜찮던데. 그래도 B급.
거울 우디르가 진짜 물건이긴 한데 이게.
아니 이번에 거울 value 덱도 좋아서 거울 좀 괜찮긴 해. 거울 거울 노틀도 있고 거틸로스도 있고. 근데 A급은 아닌 것 같아. 거울 여기 가겠습니다. 거울은 B tier. 연겨 이번에 좋잖아. A급 인정.
연겨 A급. 아, 연겨 아니 거의 S급인데 연겨, 연겨 개사기인데. 원탱이 좋아서.
아 S급은 아 S급은 그렇게 별로 둘 게 없구나. 연겨 S 주자. 어 그래.
어, 아, 연겨 나오면 무조건 먹잖아. 지금 또 오른 초밥 이런 거 나오면은 연겨가 이거 제일 먼저 팔려요 무조건.
아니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지금 바드 바드 씨발 이셴키 구인수 메타라 바드 앞에 구인수 메타라 연겨 그냥 개짜증나 이거 있으면.
어.
S 두겠습니다. 연겨 연겨는 S tier. 포, 아 비사지? 비사지는 B tier 주자. 좀 애매하다.
비차, 비사지 그냥 무난함.
비사지는 B tier. 저 집은 A tier. S tier는 아닌 것 같다. 아 저 집 S 줘도 되나? 저 집 좋은데.
아예, 아, 저, 저 집은 근데 많이 좋은데 지금. 저격수도 괜찮고.
어 저 집은 S 둘래요. 저 집은.
이게 딜템 중에서 저 집이 가장 좋아요 지금.
이거 이렐 모르가나 좋아. 이렐 모르가나 좋고 좋은 애들 많아. 저 집 이번에 진짜 좋아.
어, 아펠도 그냥 쓸만하고 그냥 저격수도 다 쓸만해 저 집이.
어, 어 저격수 애들한테 줘도 좋고 되게 좋아요 저 집은. 그러니까 저격수 애들 그냥 다 줘도 좋고, 그러니까 코그몬 같이 저 집 좋아요 이번에. 그러니까 그냥 저격 이렐이 십 고트야. 저격 있을 때 특히 이렐 넣으면 말이 안 돼.
아니, 에이피 딜러는 좀 구진데
아지르도 나쁘지 않아. 아지르도 뒤까지 쳐가지고 이번에 저 집 좀 딜 좋아요. 다음 넘어갈게요. 저 집 했고 조냐.
그냥 예전 같은 무조건 S인데 이제 A다.
어 조냐 조닐러스가 그나마 개사기다. 사일러스가 value 좋은데 그래도 조닐러스 좋아요.
아, 그 D tier 바로 있네 옆에. <laughs> 대파, 대파.
대, 죽음 붙고 소나기.
이거 대파 D tier.
그냥 내 방향 개쓰레기예요 이거. 딜, 딜 기준도 낮고 이걸로 뭐 이득 볼 거 없어.
대파 이거 디, 데캡보다 그냥 약해 오른템인데.
어 조냐는 앞라인 bruiser 주는 게, 그러니까 에이피 bruiser 줘야 돼 웬만하면.
원래는 그러니까 혼자서 솔 캐리하는 에이피 캐리가 제일 좋거든요. 에, 지난 시즌 막 트페 같은 거. 근데 이번 시즌은 크리그도 광역딜이고 그나마 아지르한테 줄만한 정도?
그나마 신드라요. 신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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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신드라.
아, 신드라 그 아니면.
어 그거 말고는 없어.
아, 근데 조냐 이거 약간 스탯이 좋아가지고 그냥 A tier지.
오공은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에이피 딜러한테 줘야 돼. 에이피 스탯이 높아가지고 가끔씩 그러니까 막 조냐 막 어그로 핑퐁 한다고 막 에이디한테 주시는 분들 있는데 그거는 템 하나 버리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너무 아깝게 쓰는 거야. 자, 넘어갈게요. 죽음의 저항 죽죠. 죽전 S tier 주자. 너무 사기잖아. 이거 말 안 되잖아. 이거 먹으려고 까잖아. 많이 깔 때 많잖아. S tier.
죽저 그래 나르 이거 너무 사기야. 죽저 나르 요네 이런 게.
어, 말이 안 되죠 죽전은. 그래 야스오. 죽저 야스오 왜 빼냐?
야스오도 그렇고. 아 죽저 있으면 안 죽어. 그냥 딜탱 기물이다.
자, 징총 여기 주면 되겠지.
케인도 그렇고. 케인도 좋아. 아 징수 쓸, 생각보다 쓸만해. 비티어나네. 삼 위보단 좋은 것 같아 난 징총이.
징수총.
징총이 그러니까 이거 아펠이나 트리스티아노가 생각보다 쓸만해요.
아 근데 이거 씨디가 좀 적다 이렇게 보니까. 아 근데 어.
아니야 템 더 있어 어차피. 얘 도박꾼 도박꾼.
어 도박꾼. 도박꾼 A잖아. S는 아닌 것 같고.
어 처음 도박꾼 S긴 한데.
어 아니 그래도 아닌 것 같아.
아 그래도 A급.
너무 한정적이야.
거갑 다손 황술지. 거갑 다손 황술지 끝.
아 오케이 오케이. 다소는 S지.
다손은 그냥 사기지.
다소는 여기 있고. 다소는 이거 나중에 먹어도 이거 골드 주는 거라 처음에 먹을수록 먹을수록 좋은데 나중에 먹어도 좋아요. 다소는 스펙이 좋아.
약간 탱템으로 좋아요. 원탱한테 넣어도 괜찮고.
어 무적이 말 안 돼.
거갑.
이거 터트리기 너무 힘들잖아. 말이 안 돼 이거. D tier.
아 네 그래 C급 C급 D급까지는 아니고.
아 그래. 아 그래. C, C급 두 개 주고.
거갑 근데 지금 원탱이 좋아서 이거 가고일 나왔을 때 거갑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터트릴 수 있으면 괜찮아서 그나마.
어?
처음에 근데 연패도 연패도 그냥 다 대놓고 오픈이라 연패만 나도 못 터트리고. 그래 터트리기 전에 죽을 때가 너무 많아 이거.
어. 근데 처음에 이게, 이게 탱템이 워머그나 가고일이 무조건 떠야 돼요. 거갑을 먹으려면.
어. 어. 그거 아니면 안 먹는 거라.
조건이 좀 타. 황술지. <laughs>
예. 황술지는 D죠. 이거 일 골드로 너프 먹고 그 이거에 포텐 이거에 그게 없어졌어. 그냥 그 아이덴티티가 원래 이 골드였던 게 아이덴티티였는데 너무 쓰레기죠. 그래서 이 정도.
그 또 주물력템 다 버프 먹은 뒤로 너무 다 사기템이라 오른템이 너무 쓰레기야.
어.
오른템 왜 버프 안 해주, 안 해주는지 모르겠어. 주물력템들을.
음.
아 너무 쓰레기인데.
이렇게 하면 되겠다. 깔끔하네. 씨디 두 개 있고 뭐. 솔직히 나 징충도 C 주고 싶긴 한데 E급이라 B급보다 난 솔직히 징충 난 전 좀 안 좋단 마인드거든요. 에이디가 좀 애매해서. 오른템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그때 됩니다 이것도.
아, 근데 징수는 근데 좀 제가 괜찮게 평가하는 게 이게 처형효과 생각보다 좋아 지금. 먼저 군단의 방패.
S tier.
어.
사실 이거 먹으려고 까죠. <laughs> 지원 아이템의 신! 군단의 방패. 말이 안 됩니다. 너프를 먹죠. 그래서 다음 패치 사실 당연히 S tier. 다음 뭐 말할?
지로참 지로참 뭐 지로참.
드롯? 드롯도 S잖아 이번에.
주로 그러니까 이거 아니 공허생불이 너무 세던데? 딜이 너무 세. 탱도 잘하는데.
드롯 이거 처음에 연승하기도 좋고 나중에도 이거 드롯 탱킹 애들 좋고. 드롯 지금 되게 좋아졌어요. 드롯 S입니다. 이거 드롯 말 안돼. 처음에 드롯 나왔을 때. 나중에도 나쁘지 않고 당연히 탱커 하나 더 들어라는 거니까. 그래서 S tier.
란두인.
란두인 C 두면 되지 않을까?
아, 그래 B급 아니야?
B급인가? 아니 C, 씨디를 그러니까 뭐 둬야 될지 그 모를, 모를 것 같아가지고.
아니 씨디 있어. 내가 보는데.
아 그래? 오케이 란두인 그러면.
란두인 B급. 이게 그러니까 지금 배치 뭉쳐놓는 게 별로 이득은 아니에요.
아니, 후웨이나 애들한테 막 다 뒤져서 란두인 좀 힘듭니다.
다음 지크. 지크 A tier지.
에이지? 어. 지크 이름이 뭐냐?
지크의 전령.
지크 예건 아니잖아. 어?
응. <laughs>
지크의 전령. 네 다음. 지크 좋죠 뭐. 공속 당연히 좋아요.
지크 바드덱에서 너무 좋아.
물음표 존나 올라오네. 아씨.
순교자의 미덕.
자 숨겨놔야 믿어.
미덕 좀 구리던데? C 둘까?
미덕.
미덕 많이 구리던데?
아 근데 란두인이랑 비슷한 듯?
아니 근데 씨디 이거 뭐 둬야 되냐? 있어?
있어 있어.
아 있긴 하겠다. 어.
어 그냥, 그냥 무난한 것 같아 미덕은.
그러니까 내가 이게 전체를 안 보고 하니까.
미덕 무난해요. 다음에 흑요석 양날 도끼.
C 아니야? 어. 반각 많잖아.
그러니까 이거 C야.
이거 나중에 후회해주면 좋긴 한데 솔직히 필요 없어요 근데. 어.
네, 흑요석 양날 도끼는 이거 그냥 지원 아이템 오르는 스탯이 좀 좋긴 해요. 공격력, 중력 팔십 올라서 그것 때문에 먹는 거지. 방막각 메인으로 쓰기 좀 힘들어요.
바드덱, 바드덱에도 애초에 케일이 있고 케일을 쓰니까.
다음 벤시의 장막. D 아니야 벤시?
벤시 좀 구리긴 한데 근데 씨디 C는 D급은 아니지 않냐?
아 벤시 너무 구리던데. 아 근데 벤시 근데 아 나중에 서풍 나올 수 있는 건 좋긴 한데 그래서 C? 아 근데 이번 시즌 근데 씨씨가 거의 아예 없다 보니까
일단 아 벤시가 이거 좀 구려요 이거. 그러니까 그나마 요네 덱에서도 쓸만하다? 그 정도 요네만 쓰고 이거 쓸 일이 있나 이거? 이걸 먹질 않아요 이거. 그냥 벤시가 그냥 통계 좋은 건 많이 안 먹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냥 통계는 좋은 건 그냥.
픽률이 엄청 낮을 거야 이건.
어, 안 좋아 이거 애초에.
힘의 성배.
힘성배 C, C 아니냐?
아, 힘, 왜 힘성은 안...
A, A 둘. 근데 지금 그러니까 value deck meta로 좋긴 한데 A 둘까 그러면?
아, 아니 밸류덱하고 바드덱 난 둘 다 좋다 생각해 힘성이.
어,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어 힘성이 난 좋다 생각해 그냥.
여기 두자. 그럼 힘의 성배 딱 이 정도. 어, value deck 할 때 좋아요.
보석. 쓸데없이 큰 보석.
아 이거 골드 삭제해서 아니, 아니 이게 세 명당 일 골드는 해줘야지.
아무튼 쓸큰 보 이거 D티어.
네.
절대 먹지 마세요.
살려야 사십 퍼센트야. 그러니까 말이 안 돼요.
서풍 근데 이거 왜, 시, 왜 막히게 한 거야 지금 수은에? 아 개화나 그냥.
어. <laughs>
아니 원래도 별로 안 좋은데 개쓰레기 됐어.
어, 수은에 막혀서 이거 개짜증나 이거. 그나마 공속 올려주는 게 좀 괜찮다? 이거 근데 안 먹죠. 이거 이거 나오면 망하는 거지 사실. 어.
어 그래. 팀장도 D티어. 그리고
애초에 이번 시즌 좀 체력 value가 좀 구리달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근데 이거 체력만 올려줘서 그 침장 그거 맞춘다고 막 그렇게 큰 이득 보지도 않는 것 같고, 애초에 침장 먹으려고 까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어.
군방, 드로, 지크, 힘성, 란두인 차라리 이거 이, 이 정도 라인업 먹으러 까는 거지. 벤시 안 필요할 땐 벤시 까던가.
보통 그러니까 딱 B티어까지 먹으려고 지원 상자를 까는 거죠 저희가 깔 때. 아 솔라리라고 안 했구나.
아 솔라리, 솔라리 S티어지. 솔라리 S티어지.
솔라리 개사기죠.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지원 아이템 다.
지원 아이템 근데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긴 하다 근데.
어, 드롯이 개떡상 해가지고 확실히 드롯 왜 이렇게 티어 오르냐고요? 이거 드롯이 좋아졌어요. 바뀌었어요 이거. 전수 시작 전에도 이제 나오고.
어. 아니 주로시 나중에 웬만한 삼 코 이성 기물들보다 더 세. 삼 코 거의 사 코 이성급이야 주로.
어, 존나 세다니까 드롯 이거. 드롯 귀엽다고요? 드롯 귀엽긴 해 이거 보라색 그거. 지원 유물 고르는 조율자 할 때 뭐가 더 낫나요? 무조건 지원이 좋아요 거의. 이거는 그냥 내가 무조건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지원 개사기야 지원.
근데 그러니까 유물이 좋을 수도 있어요. 애들 템 비어있으면, 그러니까 메인 템이 비어있다 그러면 유물이 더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 보통 드롯 보통 좋아요.
아, 근데 유물은 도박성이 너무 짙어요. 그래서 그냥 웬만한 상황에서 지원 아이템을 골라야 돼.
어.
팔에서 구는 지원 아이템 골라야 돼요.
음.
진짜 도박하는 거 아닌 이상.